혹시 칭기즈칸보다 한 600년 정도 앞서서요, 유라시아 초원을 지배하면서 투르크 민족을 처음으로 통합했던 거대한 제국 돌궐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돌궐이요?
네, 기록에는 괭 튀르크, 그러니까 하늘의 투르크 또는 푸른 투르크라고 불렸다고 하죠.
네, 맞습니다. 지금은 뭐랄까 상대적으로 좀 덜 알려진 느낌인데요. 사실 동쪽으로는 만주에서 서쪽으로는 카스피해까지 어마어마하게 넓은 지역을 아우르면서 역사상 최초로 유라시아 스텝을 통합했던 제국입니다.
와, 그 정도였군요.
네, 대략 면적이 한 450만 제곱마일 정도 됐다고 하니까요. 정말 대단했죠.
오늘은 저희가 함께 본 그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요, 이 돌궐 제국의 흥망성쇠를 한번 같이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네, 과연 어떤 이야기들이 숨어 있을지 지금부터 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럼 돌궐의 시작부터 한번 얘기해 볼까요? 이 아사나라는 씨족에서 이야기가 시작되잖아요. 5세기쯤에 지금의 중국 간수성 근처에서 처음으로 역사에 등장하는데 이들의 정확한 기원에 대해서는 여러 설이 있죠.
네, 그렇습니다. 중국 기록을 보면요. 이들이 뭐 서쪽, 아마 카스피해 넘어 거기서 왔다는 이야기도 있고 또 고대 북방민족인 흉노의 한 갈래야 뭐 이런 설도 같이 전해지고 있어요.
여러 가지 설이 있군요.
근데 최근에 좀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사나 황후로 추정되는 유골의 DNA를 분석해봤더니 실제로는 동북아시아 계통의 혈통일 가능성이 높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오, 정말요? 그럼 문헌 기록과는 좀 다른 얘기네요?
네, 그렇죠. 이 DNA 분석이 어떻게 보면 오랫동안 문헌에만 의존했던 기원 논쟁에 좀 새로운 실마리를 던져주는 셈이죠. 역사 해석이라는 게 참 이렇게 다층적이구나 싶기도 하고요.
와, 흥미롭네요. 아, 그리고 아사나 씨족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그 유명한 건국신 아닌가요?
아, 네, 맞습니다. 그 아세나 전설 말씀이시죠?
네네.
멸망 직전의 부족에서 살아남은 어린 소녀를 암늑대가 발견해서 젖을 먹여 키웠고 그 후손이 바로 투르크 민족의 시조가 되었다. 뭐 이런 내용이죠.
네.
근데 여기서 또 재미있는 점은요. 이 늑대 신화가 바로 이웃에 살았던 인도 이란계 유목민족인 우순족에게서도 아주 비슷하게 발견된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럼 뭔가 교류가 있었겠네요.
그렇죠. 당시 스텝 지역 민족들 사이에 얼마나 활발한 문화 교류가 있었는지를 좀 짐작하게 해주는 부분이죠.
그렇군요. 근데 원래 이 아사나 씨족이 처음에는 유연이라는 다른 강력한 유목 제국 아래에서 철 만드는 일을 담당했던 집단이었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독립적인 제국을 세울 만한 힘을 키울 수 있었을까요?
아, 거기에는 정말 결정적인 인물이 한 명 등장합니다. 바로 부민이라는 사람인데요.
부민카간이요?
네. 이 사람이 546년에 유연을 도와서 다른 투르크계 부족인 퇸레스, 그러니까 철륵의 반란을 진압하는데 큰 공을 세웁니다.
그러면서 이제 세력을 좀 키웠겠죠.
네.
그 후에 이제 자신감을 얻은 부민이 당시 유연의 통치자였던 아나게이 카간에게 혼인을 요청했는데 여기서 아주 모욕적인 대답을 듣게 돼요.
어떤 대답이었는데요?
우리 대장장이 노예 따위가 감히 뭐 이런 식의 답변을 들은 거죠.
와, 이건 정말 엄청난 모욕인데요. 이게 역사의 흐름을 바꾼 건가요?
결국 552년에 군사를 일으켜서 유연을 공격해 멸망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스스로 일리카간, 그러니까 최고 통치자라는 칭호를 쓰면서 돌궐 제국을 세우게 되죠.
아, 그 모욕 한마디가 정말.
네. 그리고 이때 좀 독특한 통치 체제를 만드는데요. 제국의 동쪽은 자신이 직접 다스리고 동생인 이스테미에게는 서쪽 지역 통치를 맡겨서 야부구라는 일종의 부통치자 지위를 줍니다. 이원적 통치 체제죠.
동서 분할 통치 같은 거군요.
네, 맞아요. 그리고 예로부터 유목민들에게 신성시되었던 웨튜켄산 주변 지역을 제국의 어떤 정신적인 중심지, 수도로 삼았습니다.
그렇게 제국을 세우고 나서 이 동서 분할 통치 체제는 잘 작동했나요? 제국이 뻗어나가는데 어떤 영향을 미쳤을지 궁금한데요.
상당히 효과적이었습니다. 부민이 죽은 후에 그의 아들인 무칸카간과 서쪽의 이스테미 야부고가 아주 긴밀하게 협력하면서 제국을 굉장히 빠른 속도로 확장시켰어요.
오, 협력이 잘 됐군요.
특히 당시에 중앙아시아의 강자였던 에프탈, 백흉노라고도 하죠. 이들을 사산조 페르시아와 손잡고 부하라 전투, 대략 557년경인데요. 여기서 격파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비단길 문항로의 핵심 지역을 장악하게 된 거죠.
와, 중앙아시아의 패권을 잡은 거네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여기서 더 나아가서 서방 세계, 그러니까 비잔티움 제국과도 교류를 했다는 점이 굉장히 인상 깊던데요.
아, 네, 맞습니다. 바로 그 점이 돌궐 역사의 아주 흥미로운 지점 중 하나죠. 당시 페르시아와 경쟁 관계에 있던 비잔티움, 그러니까 동로마 제국과 연결이 된 겁니다.
어떻게 연결이 된 건가요?
실크로드 무역 이권을 두고 페르시아와 갈등이 좀 생기니까 서쪽을 다스리던 이스테미 야부구가 소구드족 상인 마니악이라는 사람을 외교사절로 보내서 비잔티움과의 동맹을 추진해요.
상인을 사절로 보냈군요.
네. 그리고 568년에는 반대로 비잔티움의 사절 제마르코스라는 사람이 돌궐궁정을 직접 방문합니다.
오, 직접 방문까지.
네. 근데 이 제마르코스가 남긴 기록이 아주 생생해요. 황금으로 막 장식된 카간의 왕좌라던가 아주 화려한 비단옷을 입고 열리는 연회, 그리고 그들만의 독특한 의식으로 불을 이용해서 정화하는 그런 모습들. 이런 걸 보고 당시 돌궐의 어떤 발달된 문화나 위상에 굉장히 놀랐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 기록을 보면 당시 비잔티움이 돌궐을 단순한 북방 민족이 아니라 거의 동등한 외교 상대로 인식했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그렇죠. 유라시아 동서를 잇는 정말 강력한 세력으로 자리매김했던 거죠.
와, 정말 대단했네요. 하지만 역사를 보면 뭐 영원한 제국은 없지 않습니까? 돌궐도 결국 쇠퇴의 길을 걷게 되죠.
맞습니다.
타스파르카간 시대, 이게 제위가 572년부터 581년까지인데요. 이때 제국 영토가 가장 넓었어요. 그야말로 최전성기였죠. 하지만 바로 이때부터 내부적으로 균열의 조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어떤 문제들이 있었나요?
몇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 타스파르카간 개인이 불교를 받아들였어요. 근데 대부분의 투르크인들은 여전히 전통적인 한열신 신앙, 탱그리즘이라고 하죠. 이걸 믿고 있었기 때문에 어떤 종교적인 갈등의 소지가 좀 있었고요.
아, 종교적인 갈등?
네, 그리고 더 결정적인 건 타스파르카간이 죽은 후에 후계자 자리를 둘러싸고 왕족들 사이에 아주 격렬한 내전이 벌어집니다. 이슈바라와 아파 같은 인물들 사이에서요. 이게 대략 581년경부터 시작됩니다.
아, 결국 내부 분열이 제국을 흔들기 시작했군요. 외부 상황은 좀 어땠나요?
그야말로 내우외환이 겹쳤다고 할 수 있습니다. 588년에는 오랜 숙적이던 페르시아와의 전쟁에서 크게 패배를 하고요. 또 때마침 중국에서는 분열기를 끝내고 수나라에 이어서 강력한 통일 왕조인 당나라가 들어서게 되죠.
당나라요?
네. 근데 이 수나라와 당나라가 돌궐의 분열을 아주 교묘하게 이용합니다. 특히 당 태종 이세민 같은 경우는 뭐랄까 EJ 전략처럼 돌궐 내부의 경쟁자들을 서로 싸우게 만들어서 힘을 빼는 거죠.
아, 이간책을 썼군요.
네. 그렇게 내부 갈등을 부추기고 또 군사적인 압박도 계속 가하면서 돌궐의 세력을 점점 약화시켰습니다. 결국 이런 내부 분열과 외부의 압력, 여기에 더해서 당시 기록된 기후변화로 인한 어려움까지 겹치면서요. 제국은 603년경에 동돌궐과 서돌궐로 공식적으로 분열되고 맙니다.
결국 분열된 두 세력은 그럼 어떻게 되었나요? 당나라의 압박을 이겨내지 못했나요?
네, 안타깝게도 힘이 약해진 상태에서 당나라의 공세를 막아내기 어려웠습니다. 동돌궐은 630년경에 그리고 서돌궐은 657년경에 차례로 당나라에 의해 멸망하고 결국 그 지배 아래로 들어가게 됩니다.
정말 유연의 대장장이에서 시작해서 불과 한 세기 만에 유라시아를 호령하는 대제국을 건설했는데 결국 내부 분열과 강대국들의 개입이라는 어떻게 보면 좀 고전적인 패턴으로 무너지고 말았네요.
네, 그렇죠. 참 역사의 아이러니라고 할까요?
하지만 비록 제국은 멸망했지만 돌궐의 이야기가 여기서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니라고 들었습니다. 어떤 유산을 남겼나요?
맞습니다. 첫 번째 돌궐 제국의 등장은 이후 중앙 유라시아 역사 그리고 투르크계 민족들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데 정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들의 흥망성쇠 자체가 유목 제국과 그 주변의 농경 정주 문명 사이에 벌어지는 어떤 복잡하고 역동적인 관계를 이해하는 데 아주 중요한 사례가 되고요.
그렇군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돌궐의 이야기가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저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제국은 비록 무너졌지만 투르크라는 그 이름과 그들이 세웠던 통일 제국에 대한 기억, 그리고 독립에 대한 열망 같은 것들은 스텝 지역 사람들에게 아주 깊이 뿌리내렸다는 거죠.
아, 그 정신은 살아남았군요.
네. 그리고 그 열망이 결국 약 반세기 후에 쿠툴룩이라는 인물이 이끄는 제2 돌궐 제국의 아주 극적인 부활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런 흥망성쇠의 끊임없는 순환을 보면 과연 제국의 본질이란 무엇일까? 그리고 민족적 정체성이라는 것은 어떻게 지속되고 또 변화하는 걸까? 이런 질문들을 던져보게 되죠. 어쩌면 이것이 우리가 다음번에 또 더 깊이 탐구해 볼 만한 주제가 아닐까 싶습니다.